사 장. 그가 다시 바닷가에서 가르치기 시작하셨다. 많은 군중이 그에게 모여들어서 그의 바다에 떠있는 배를 타고 앉으셨고 군중은 모두 바닷가 땅에 있었다. 그는 많은 비유로 그들을 가르치셨는데 가르치시는 중에 이런 말씀을 하셨다. 들어라. 씨 뿌리는 자가 씨 뿌리러 나가서 씨를 뿌리는데 어떤 것은 길가에 떨어지니 새들이 와서 그것을 먹어버렸고 또 다른 씨는 흙이 많지 않은 돌밭에 떨어지니 흙이 깊지 않으므로 곧 싹이 나오나 해가 뜨자 타서 뿌리가 없으므로 말라버렸다. 또 다른 씨는 가시나무들 속에 떨어지니 그 가시나무들이 자라서 억누름으로 열매를 맺지 못했다. 또 다른 씨들은 좋은 땅에 떨어져 싹이 나고 자라서 열매를 맺으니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의 열매를 맺었다. 그리고 그가 말씀하셨다. 들을 귀 있는 자는 들어라. 그가 혼자 계실 때 그의 주위에 있던 자들이 열두 제자와 함께 그 비유에 관하여 그에게 물었다. 그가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하나님 왕국의 비밀이 너희에게는 주어지나 저 바깥 사람들에게는 모든 것이 비유로 있게 된다. 이는 그들이 아무리 보아도 보지 못하고 아무리 들어도 깨닫지 못하여 그들이 돌이켜 용서받지 못하게 하기 위함이다. 그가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너희가 이 비유를 알지 못하는데 어떻게 모든 비유를 알겠느냐? 씨 뿌리는 자는 말씀을 뿌리는 것이다. 말씀이 길가에 뿌려진 자들은 말씀을 듣자마자 곧 사탄이 와서 그들에게 뿌려진 말씀을 빼앗아 가는 자들이다. 돌밭에 뿌려진 자들은 말씀을 들을 때에 즉시 기쁘게 받아들이나 그들 안에 뿌리가 없으므로 잠시 견디다가 후에 그 말씀 때문에 고난이나 핍박이 있으면 곧 넘어지는 자들이다. 그리고 다른 씨들이 가시나무들 속에 뿌려진 자들은 말씀을 듣지만 세상의 염려들과 재물의 속임수와 다른 욕심이 들어와 말씀을 억눌러 아무런 열매도 맺지 못하는 자들이다.
그러나 좋은 땅에 뿌려진 자들은 말씀을 듣고 받아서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의 열매를 맺는 자들이다. 그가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누가 등불을 가져와서 말 아래나 침상 아래에 두겠느냐? 등잔대 위에 두지 않겠느냐? 이는 숨겨진 것이 드러나지 않을 것이 없고 비밀인 것이 드러나지 않을 것이 없기 때문이다. 들을 귀 있는 자는 들어라. 또 그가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너희는 주의하여 들어라. 너희가 재는 그 자로 재어질 것이고 더 재어질 것이다. 참으로 가진 자에게는 더 주어질 것이고 가지지 못한 자는 그 가진 것마저 빼앗길 것이다. 또 그가 말씀하셨다. 하나님 왕국은 사람이 땅에 씨를 뿌리는 것과 같다. 그가 밤낮으로 자고 일어나는 동안에 그 씨가 싹이 나고 자라지만 그는 어떻게 해서 그렇게 되는지 모른다. 땅이 저절로 열매를 맺는 것인데 처음에는 싹이고 그 다음에는 이삭이고 그 다음에는 이삭의 충실한 밀알이다. 열매가 익으면 곧 낫을 대니 이는 추수 때가 왔기 때문이다. 또 그가 말씀하셨다. 우리가 하나님 왕국을 어디에 비교하며 또 어떤 비유로 설명할까? 그것은 겨자씨와 같아서 땅에 뿌려질 때는 땅 위의 모든 씨 중에서 가장 작은 것이다. 그러나 뿌려지고 나서는 자라서 어떤 풀보다 커지며 큰 가지들을 내어서 하늘의 새들이 그 그늘에 깃들일 수 있게 된다. 그는 그런 많은 비유를 그들이 알아들을 수 있도록 말씀하셨다. 그는 비유가 아니면 그들에게 말씀하시지 않으셨으나 자기 제자들에게는 모든 것을 설명해 주셨다. 그날 저녁이 되자 그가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바다 건너편으로 가자. 그들이 군중을 남겨두고 배에 계신 예슈아를 모시고 갔는데 다른 배들도 따라갔다. 큰 광풍이 일어나 파도가 배 안으로 덮쳐서 배는 이미 물로 가득 차게 되었다. 그러나 그는 배 고물에서 베개를 베고 주무시고 계셨다. 그들이 그를 깨우며 말하였다. 선생님, 우리가 죽게 되었는데 걱정이 안 되십니까? 그가 일어나서 바람을 꾸짖으시며 바다에게 고요하고 잠잠해져라 라고 말씀하시니 바람이 그치고 매우 고요해졌다.
그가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왜 그렇게들 무서워하느냐? 아직도 그렇게 믿음이 없느냐? 그들이 큰 두려움에 사로잡혀 서로 말하였다. 도대체 이 분이 누구이시기에 바람과 바다가 그에게 순종하는가? 오 장. 그리고 그들이 바다 건너편 가드림 지역으로 갔다. 예슈아께서 배에서 나오셨을 때 부정한 영에 사로잡힌 사람이 무덤에서 나와 그를 만났다. 그는 무덤들 사이에서 살고 있었는데 쇠사슬이나 어떤 것도 그를 묶어둘 수 없었다. 그가 여러 번 족쇄와 쇠사슬에 묶였으나 그는 쇠사슬을 끊고 족쇄를 부수어서 어떤 것도 그를 제어할 수 없었다. 그는 밤낮 무덤들 사이와 산에서 살면서 항상 소리를 지르고 돌로 자기 몸에 상처를 내곤 하였다. 그가 멀리서 예슈아를 보고 달려와 엎드려 그에게 경배하였다. 그가 큰 소리로 외치며 말하였다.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아들 예슈아시여, 저와 당신이 무슨 상관이 있습니까? 제가 하나님을 두고 당신께 간청하니 제발 저를 괴롭히지 마십시오. 이는 예슈아께서 그에게 부정한 영아, 그 사람에게서 나오너라 라고 말씀하셨기 때문이었다. 예슈아께서 그에게 물으셨다. 너 이름이 무엇이냐? 그가 그에게 말하였다. 제 이름은 군대니 우리가 많기 때문입니다. 그가 자기들을 그 지역 밖으로 내보내지 말아달라고 그에게 매우 간청하였다. 마침 그곳 산기슭에 놓아 기르는 큰 돼지떼가 있었다. 그들이 그에게 간청하여 말하였다. 우리를 저 돼지들에게 보내셔서 우리가 그것들 속으로 들어가게 해주십시오. 그가 그들에게 허락하시니 그 부정한 영들이 나와 그 돼지들 속으로 들어가자 약 이천 마리나 되는 떼가 산 비탈을 따라 바다로 내리달려 바다에 빠져 죽었다. 돼지를 치던 자들이 도망하여 성과 촌에 전하니 사람들이 무슨 일이 일어났는지 보려고 왔다. 그들이 예수야께 와서 그 귀신 들렸던 자, 곧 그 군대 귀신에 사로잡혔던 자가 옷을 입고 온전한 정신으로 앉아있는 것을 보고 두려워하였다. 귀신 들린 자와 돼지들에게 일어난 일을 본 자들이 마을 사람들에게 전하니 마을 사람들이 그에게 자기들의 지역에서 떠나달라고 간청하기 시작하였다.
그가 배를 타시니 귀신 들렸던 자가 그와 함께 있게 해달라고 그에게 간청하였다. 예슈아께서 허락하지 않으시고 그에게 말씀하셨다. 너의 집으로 가서 너의 가족에게 여호와께서 너에게 행하시고 너에게 은혜 베푸신 모든 일을 전하여라. 그가 가서 예슈아께서 자기에게 행하신 모든 일을 데카폴리에서 선전하기 시작하니 모두가 놀랐다. 예슈아께서 배를 타고 건너편으로 다시 건너가시니 많은 군중이 그에게로 모였다. 그가 바닷가에 계시는데 회당장 중 한 명인 야이르라고 하는 자가 와서 그를 보고 그의 발에 엎드려 매우 간곡하게 그에게 말하였다. 제 어린 딸이 죽게 되었습니다. 오셔서 그 아이에게 안수하여 그 아이가 구원받고 살게 해주십시오. 예슈아께서 야이르와 함께 가시는데 많은 군중이 그를 따르며 밀었다. 그 중에 십이 년 동안 유출병을 앓아온 한 여자가 있었다. 그녀는 여러 의사에 의하여 많은 고통을 받았으며 가지고 있던 모든 것을 다 썼으나 아무 효과가 없었고 더 악화되었다. 그녀가 예슈아에 관한 소문을 듣고 군중 속으로 와 뒤에서 그의 옷술에 손대었다. 이는 그녀가 내가 그의 옷술에 손대기만 하면 내가 구원받을 것이다 하고 생각하였기 때문이다. 만지는 즉시 그녀의 피의 근원이 말라 그녀는 자신의 몸이 고통에서 치유된 것을 알았다. 곧 예슈아께서 자기 능력이 나간 것을 알아차리시고 군중에게 돌아서서 말씀하셨다. 누가 내 옷술에 손대었느냐? 그의 제자들이 그에게 말하였다. 당신께서는 군중이 당신을 미는 것을 보시면서 누가 나에게 손대었느냐라고 말씀하십니까? 그러나 그는 둘러보시며 이 일을 행한 여자를 찾으셨다. 그 여자는 자기에게 일어난 일을 알고 두려워 떨며 그에게 나와 엎드려 모든 사실을 그에게 말하였다. 그가 그녀에게 말씀하셨다. 딸아, 너의 믿음이 너를 구원했으니 평안히 가거라. 너의 고통에서 벗어나 온전해져라. 그가 아직 말씀하고 계실 때 회당장의 집에서 사람들이 와서 회당장에게 말하였다. 당신 딸이 죽었는데 왜 당신은 선생님을 아직도 괴롭히십니까? 그러나 예슈아께서는 그들이 하는 말을 들으시고 회당장에게 말씀하셨다.
두려워하지 말고 믿기만 하여라. 그리고 그는 페트로와 야이콥과 야이콥 형제 요하난 외에는 아무도 자기를 따라오는 것을 허락하지 않으셨다. 그들이 회당장의 집으로 갔다. 그는 사람들이 소란하게 울며 크게 통곡하는 것을 보시고 들어가셔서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왜 이리 너희가 소란하게 우느냐? 그 아이는 죽은 것이 아니라 자고 있다. 그들이 그를 비웃었다. 그러나 그는 그들을 모두 내보내시고 그 아이의 아버지와 어머니와 자기와 동행한 사람들을 데리고 그 아이가 있는 곳으로 들어가셨다. 그리고 여자아이의 손을 잡고 그 여자아이에게 말씀하셨다. 탈리타 쿰. 이는 번역하면 소녀야 일어나라 라는 뜻이다. 즉시 그 소녀가 일어나서 걸었으니 이는 그 소녀가 열두 살이었기 때문이었다. 사람들이 놀라며 큰 두려움에 휩싸였다. 그는 아무도 이 일을 알리지 말라고 그들에게 엄하게 명하시고 그 소녀에게 먹을 것을 주라고 말씀하셨다. 육 장. 그가 거기를 나와서 그의 고향으로 가시니 그의 제자들이 그를 따랐다. 안식일이 되자 그가 회당에서 가르치기 시작하셨다. 그의 가르침을 들은 많은 사람이 놀라서 말하였다. 이 사람이 어디서 이런 것을 얻었느냐? 그에게 주어진 지혜와 그의 손에 의하여 행해진 이런 능력들이 무엇이냐? 이 사람이 미르암의 아들 목수가 아니냐? 또 야이콥과 요세와 예후다와 시몬의 형제가 아니냐? 또 그의 누이들이 우리와 함께 여기 있지 않으냐? 그들이 그로 말미암아 넘어지게 되었다. 예슈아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예언자가 자기 고향과 자기 친척과 자기 집 외에는 존경받지 않는 곳이 없다. 그는 거기서 아무 능력도 행하실 수 없었고 다만 몇몇 병자들에게 안수하여 고치셨을 뿐이었다. 그는 그들의 불신앙에 놀라셨다. 그는 마을들을 두루 다니시며 가르치셨다.
그가 열두 명을 부르시고 둘씩 짝을 지어 보내기 시작하시며 그들에게 부정한 영들을 쫓아내는 권세를 주셨다. 또 그는 그들에게 명하셨다. 길을 갈 때 지팡이 외에는 아무것도 가져가지 말고 빵이나 자루나 전대의 동전도 가져가지 말고 신발은 신되 옷도 두 벌은 입지 마라. 또 그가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어디서든지 너희가 어떤 집에 들어가면 그곳을 떠날 때까지 그 집에 머물러라. 만일 어느 곳이든지 너희를 영접하지 않거나 너희 말을 듣지 않으면 그들에 대한 증거로 거기를 나가면서 너희 발들 아래 먼지를 떨어버려라. 제자들이 나가서 회개하라 라고 선포하였다. 그들이 많은 귀신을 쫓아내고 많은 병자에게 올리브 기름을 부어 병을 고쳤다. 헤롯 왕이 그의 소문을 들었으니 이는 그의 이름이 널리 알려졌기 때문이었다. 사람들이 요한안 침례자가 죽은 자들 가운데서 일으켜졌기 때문에 그 안에서 이런 능력들이 일하고 있다 라고 말하고, 또 다른 사람들은 그는 엘리야다 라고 말하고, 또 다른 사람들은 그가 예언자 중 한 사람과 같은 예언자다 라고 말하였다. 그러나 헤롯은 이 말을 듣고 말하였다. 내가 목을 벤 요하난, 그가 일으켜졌다. 왜냐하면 헤롯이 그의 형제 필립의 아내 헤로디아 때문에 직접 사람을 보내어 요하난을 잡아 감옥에 가두었으니 이는 그가 그녀와 결혼하였을 때 요하난이 헤롯에게 당신이 형제의 아내를 차지하는 것은 옳지 않습니다 라고 말하였기 때문이었다. 그래서 헤로디아가 그에게 앙심을 품고 그를 죽이기 원하였다. 그러나 그녀는 할 수 없었다. 왜냐하면 헤롯이 요하난을 두려워하였으니 이는 그가 의롭고 거룩한 사람이라는 것을 헤롯이 알고 그를 보호하였으며 그의 말을 듣고 많이 당황하였으나 또 기쁘게 들었기 때문이었다. 그러던 중 기회의 날이 왔다. 헤롯이 자기 생일에 고관들과 천부장들과 갈릴의 지도자들에게 잔치를 베풀었을 때 헤로디아의 딸이 들어와서 춤을 추어 헤롯과 그의 손님들을 기쁘게 하였다.
왕이 그 소녀에게 말하였다. 너가 원하는 것이 무엇이든지 내게 구하여라. 내가 너에게 줄 것이다. 또 그가 그녀에게 맹세하였다. 너가 내게 구하는 것은 무엇이든지 내가 너에게 주리니 내 왕국의 절반까지도 줄 것이다. 그녀가 나가서 그녀의 어머니에게 말하였다. 내가 무엇을 요구할까요? 그녀가 말하였다. 요한안 침례자의 머리를 요구하여라. 그녀가 곧 왕에게 재빨리 들어가서 요구하여 말하였다. 저는 지금 당장 요한안 침례자의 머리를 쟁반에 담아서 제게 주시기를 원합니다. 왕이 매우 근심하였으나 자기가 한 맹세들과 손님들 때문에 그녀가 원하는 것을 거절할 수가 없었다. 즉시 왕이 호위병을 보내어 그의 머리를 가져오라고 명령하니 그가 가서 감옥에서 요하난의 목을 베어 그 머리를 쟁반에 담아와서 그 소녀에게 주었고 그 소녀는 그것을 자기 어머니에게 주었다. 그의 제자들이 그 소식을 듣고 와서 그의 시신을 가져다가 무덤에 안장하였다. 사도들이 예수께로 모여서 자기들이 행한 것과 가르친 것을 모두 그에게 전하였다. 그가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따로 외딴 곳으로 가서 좀 쉬자. 이는 오가는 사람들이 많아서 그들이 음식 먹을 시간도 없었기 때문이었다. 그들이 배를 타고 따로 외딴 곳으로 갔다. 그러나 많은 사람이 그들이 가는 것을 보고 알아차리고서 모든 성에서 달려나와 육로로 해서 그들을 앞질러 그곳에 갔다. 그가 나가서 많은 군중을 보시고 불쌍히 여기셨으니 이는 그들이 목자 없는 양들과 같았기 때문이었다. 그가 그들에게 많은 것을 가르치기 시작하셨다. 이미 시간이 많이 지나 그의 제자들이 그에게 와서 말하였다. 이곳은 외딴 곳이고 이미 시간이 많이 지났습니다. 그들을 보내어 근처 촌과 마을로 가서 각자 빵을 사 먹게 하십시오. 그러나 그가 그들에게 대답하여 말씀하셨다. 너희가 그들에게 먹을 것을 주어라. 그들이 그에게 말하였다. 우리가 가서 이백 데나리온 어치의 빵을 사서 그들에게 주어 먹도록 할까요? 그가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너희가 빵을 얼마나 가지고 있느냐? 가서 보아라. 그들이 알아보고 말하였다. 빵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가 있습니다.
그가 그들에게 명하여 모두 무리를 지어 푸른 풀밭에 앉게 하셨다. 그들이 백 명씩 오십 명씩 무리를 지어 앉았다. 그가 빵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를 들고 하늘을 보시며 감사기도 하시고 빵을 떼어서 제자들에게 주어 그들 앞에 놓게 하시고 물고기 두 마리도 모두에게 나누어 주셨다. 그들 모두가 먹고 배불렀다. 그들이 빵 부스러기와 남은 물고기를 열두 광주리에 가득히 거두었다. 빵을 먹은 남자들은 약 오천 명이었다. 그리고 곧 그는 제자들을 재촉하여 배에 태워 건너편 벳사이다로 먼저 가게 하시고 그동안의 군중을 보내셨다. 그가 그들과 작별하시고 기도하러 산으로 가셨다. 저녁이 되자 배는 바다 가운데 있었고 그는 홀로 땅에 계셨다. 그는 제자들이 노를 젓느라고 고생하는 것을 보셨으니 이는 역풍이 그들에게 불었기 때문이었다. 밤 사시에 그가 바다 위를 걸어 그들을 지나쳐 가시려고 하였다. 그들은 그가 바다 위를 걸어오시는 것을 보고 유령인 줄 알고 소리쳤다. 이는 그들 모두가 그를 보고 놀랐기 때문이었다. 그러나 곧 그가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힘을 내어라, 나다. 두려워하지 마라. 그가 그들에게 가서 배에 오르시니 바람이 그쳤다. 그들이 매우 놀랐으니 이는 그들의 마음이 완고하여 아직도 빵 사건을 깨닫지 못하였기 때문이었다. 그들이 바다를 건너 긴네사렛 땅에 와서 배를 대었다. 그들이 배에서 나오자 곧 사람들이 그를 알아보고 온 지역들을 달려다니며 병자들을 침상에 누인 채로 그가 계시다는 곳으로 나르기 시작하였다. 그가 마을들이나 성들이나 촌에 들어가시는 곳마다 사람들은 병자들을 시장에다 두어서 그의 옷 술만이라도 손대기를 그에게 간구하였다. 그를 만지는 모든 사람은 구원받았다.